갑자기 확 염려가 올라와요. 그쵸?
네. 네.
지금 우리 하시는 본업들도 있으시고 그 2.5단계 되면서 또 여러 가지 사회문화적인 일들이 일어날 거 기사로 보니까 염려가 좀 되더라고요. 한편으로는 또 언제나 그랬듯이 암웨이가 참 신기하거든요. 암웨이가 언제나 그랬듯이 위기에 항상 기회가 됐었어요. 지금은 언택트 사회 때문에, 비대면 사회 때문에 암웨이가 또 기회인 것 같지만 20년 전에도 기회였어요, 여러분. 20년 전에는 언택트 사회 아니었잖아요. 60년 전에도 기회였겠죠? 제가 그때 방송국 컴퓨터가 천리안이었어요. 천리안. 흑백. 흑백 모니터 시대였어요. 그때 그 인터넷 쇼핑몰이 없었어요. 제가 사인했을 때. 99년에 오픈됐어요. 지금은 암웨이 코리아.co.kr인가? 앱으로 들어가서 주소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는 ABN, 암웨이 비즈니스 네트워크 해가지고 abnkorea.co.kr이었어요. 99년 11월 1일. 그것 때문에도 엄청 흥분을 했었습니다. 지금 이 온택트 비대면 사회, 네, 여러분 굉장히 저희가 침울한 소식들이 많은데 여러분 기뻐하셔야 되시고 힘내셔야 되세요. 이렇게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도구를 만나셨고요. 네, 전하시는 게 사업이세요. 기회를 나누고 공유하고 전하는 게. 제가 요즘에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호황기일 때는 주머니가 두둑하니까 사람들이 사업은 안 하려고 해요. 암웨이를. 제품을 쓰려고 해요. 제품은 써요. 아우, 나는 쓸게. 나는 쓸게. 그래요. 제품 열심히 쓰게 하느라고 열심히 열심히 제품 왜 좋은지 시연하고 보여주고 알려주고 했어야 됐거든요. 이렇게 불황기에는 굉장히 이제 세계적인 불황이잖아요. 세계적인 위기잖아요.
이런 시기에는 항상 비즈니스 기회가 또 많은 분들에게 빛과 희망이 됐었거든요. IMF 때도 그랬고 2008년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11일 컨벤션 많이 초대하셔야 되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께 제품 쓰고 계시는 소비자분들 계시잖아요. 여러분이 후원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또 금방 이렇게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가지고 2.5단계로 격상이 돼서 이제 화요일부터 시행된다 하는데 이 소상공인들은 3단계로 빨리 끝내버리자, 차라리 정말 고통스럽다. 이런 기사까지 떴더라고요. 얼마나 괴로우시면. 네, 정말 힘드실 거예요. 또 전혀 언택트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직장인들, 회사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지금도 출퇴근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분들에게도 왜 미래를 준비해야 되는지, 어떤 방향으로 준비해야 되는지 여러분이 가르쳐 주실 수 있는 정말 귀하고 소중한 기회가 지금 여러분 두 손에 들려 계십니다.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너무 소중한 기회를 알게 됐구나. 내 두 손 안에 이 기회가 있구나. 내 두 손 안에 있는 이 기회를 전하기만 하면 되고 나누면 나눌수록 커져요. 이게 자본주의의 역설이에요. 암웨이가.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 자본주의의 역설. 네, 이 두 손에 여러분 기회가 있으신 건데 이 기회를 아무 값없이 우리가 만났고 이거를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지더라. 네, 제가 암웨이 사업 20대부터 하면서 깨달은 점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딱 그러세요. 지금. 네. 여러분, 매출, 내 핀업, 내 목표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 암웨이는 원래 돼야지 정상이에요. 되는 게 정상이에요. 안 되는 게 아니라 되는 게 정상이에요. 경영학적으로, 사업적으로, 인문학적으로 아무리 뜯어보고 맺혀봐도요. 돼야 정상입니다. 제품력 보세요, 여러분. 제품력. 친환경, 필환경. 이미 60년 전부터 준비했잖아요. 마케팅 보세요, 마케팅.
21세기 최후의 마케팅, 신이 내린 마케팅이라고까지 하잖아요. 그쵸? 에디슨 마케팅상까지 받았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문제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비즈니스 하냐. 사람이 문제인데 이 성공 플랜, 성공 시스템 안에서 여러분 시스템 비즈니스 배워서 하시는 사업이기 때문에 될 수밖에 없는 사업입니다. 되는 사업을 되게 하자는 것 뿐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극히 상식적인 거예요. 지금 저희가 나누는 모든 것들은. 그걸 믿으셔야 되세요. 그쵸? 여러분, 안 되는 걸 억지로 되게 하자는 게 아니죠. 특히나 이 코아 플러스를 통해서 이 진짜 flywheel. 네. flywheel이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뭔가를 집어넣고 돌리면 자동으로 되게 되는 장치를 말하는 거예요. flywheel은. 이해되세요? 붕어빵 기계에 붕어빵 반죽 넣고 돌리면 뭐가 나와요?
붕어빵.
붕어빵이 나오죠? 호두과자가 나와요?
아니요.
붕어빵 기계에 붕어빵 틀에다가 붕어빵 반죽을 넣고 부으면은 붕어빵이 나오잖아요. 이 코아 플러스 사파이어 전략이 여러분 그런 flywheel을 준비한 거예요. 그걸 믿으셔야 되십니다. 그러면 이 기쁜 소식을 지금 이렇게 어렵고 고통받는 분들에게 여러분 이 두 손에, 여러분 두 손에 공짜로 저희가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위력을 모르세요. 이 위력을 여러분 전파하셔야 되세요. 자, 이번 12월 11일 어디서 한다고 그랬어요, 제가?
부산 물류센터.
네, 부산 물류센터, 그쵸?
네.
부산 물류센터가 얼마나 고용 창출했다고요? 한국에 세워짐으로 해서?
5만 명.
5만 명.
5만 명, 5만 명. 이 시대에 5만 명의 고용 창출을 일으킨 부산 물류센터, 암웨이 물류센터에서 이번 12월 11일 스프링 랠리를 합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여러분 소비자께 알리세요. 들어와서 온택트가 뭔지, 비대면 언택트 시대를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이 코로나19를 어떻게 물리쳐야 할지 한번 보라고. 당신을 위해 준비된 이 부산 물류센터와 최첨단 물류 시스템이 어떤지 당신 두 눈으로 보라고. 여러분 많이 초대하세요.